네, 반갑습니다. 2025년 5월 12일 월요일 증시 앞두고서 오늘도 찬란한 토크 시간 가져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장이 생각보다 국내 증시는 재미가 없는 그런 흐름이 좀 많이 이어졌는데, 텔레그램 채널 들어오신 분들은 오늘도 수익 하나 챙겨 가시는 모습 확인됩니다. 자, 성광벤드 오늘 제가 조선기자재 쪽으로 좀 수급이 돌 가능성이 높다라고 텔레그램 채널 통해서 좀 정리를 드리면서 성광벤드를 좀 빠르게 좀 체크를 드린 바 있는데, 무난하게 좀 수익 대응이 되면서 오늘 국내 증시 좀 꽤나 재미없는 흐름이 많이 이어졌지만 그래도 유튜브뿐만이 아니라 텔레그램 채널까지 같이 보시는 분들은 좋은 결과가 또 만들어졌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해당 채널은 제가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모두 무료로 들어오실 수 있도록 링크 남겨두었으니까 편안하게 들어오셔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찬란한 토크 시간 가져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제가 재건 관련해서 유튜브로 설명을 드리는 것 같습니다. 재건 관련해서 텔레그램 채널 통해서는 좀 많이 체크를 드렸지만 유튜브로는 또 오랜만에 또 소개를 드리는 것 같은데, 자, 트럼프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에 조건 없는 30일 휴전을 촉구를 했죠. 이에 일단은 우크라이나는 동의를 어느 정도 한 상황입니다. 그럼 이제 러시아의 대답만 좀 대기가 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는데, 요 얘기는 아무래도 주말 동안에 상당히 좀 크게 내용들이 좀 돌기 시작하겠죠. 아무래도 주말이 시작된다라고 하면 어떤 이슈가 있느냐라고 한다면, 자, 러시아가 전승절 기념해서 72시간 휴전 발효했던 부분이 또 끝나는 시점이거든요. 그러면 이제는 갈림길로 나뉘는 거예요. 이렇게 두 가지로 갈림길로 나뉘는 겁니다. 이전에 부활절 맞이해서 좀 휴전을 러시아가 가져갔을 때 트럼프가 끝나기 직전에 너희 휴전 연장하는 게 어떻겠냐 뭐 요런 얘기를 예약서를 풍긴 적이 있거든요. 하지만 이 부분이 좀 받아들여지지 않고 러시아는 뭐 휴전을 풀어버린 바가 있죠. 그 이후에 지금 다시 전승절 72시간 휴전 발효를 일방적으로 선언하고 뭐 젤렌스키는 뭐 받아들이지 않겠다 뭐 이런 얘기는 했지만 뭐 크게 추가적인 노이즈가 확인되는 시점은 아닙니다. 그런데 러시아가 이 전승절 휴전을 발효하고 나서 하는 얘기들이 명분을 얻은 겁니다. 우리는 이렇게 계속 휴전에 좀 나서고 있고 휴전의 의사가 있는데 젤렌스키, 우크라이나가 이를 받아들이지 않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시점이고요. 미국에서는 부통령 입장을 좀 고려해본다라고 하면 러시아가 내세우는 조건들이 좀 너무 많다. 그래서 우리가 본격적으로 좀 중재하기도 어려움이 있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어찌되었든 이런 내용을 감안할 때 러시아는 지금 우크라이나에 지금 자신들은 휴전을 꾸준히 선언하면서 명분을 만들어냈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당시, 그러니까 72시간 휴전 발효를 했을 때는 우크라이나가 일단 받아들이지 않았었지만 광물협정이 지금 체결되고 난 이후, 자, 이 광물협정이 체결되고 난 이후에는 우크라이나가 이 트럼프의 조건 없는 30일 휴전 촉구에 대해서 받아들였단 말이에요. 그러면 러시아가 대외적으로 명분을 계속해서 내세우고 있죠. 휴전하고 있다, 휴전하고 있다, 우크라이나가 받아들이지 않는 거다. 근데 이번에는 30일 휴전에 대해서 우크라이나가 받아들였단 말이에요. 그렇다라고 한다면 러시아 입장에서도 지금 우크라이나와 미국이 광물협정까지 체결된 입장에서 쉽게 이번 30일 휴전 포인트를 거부하기가 어렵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주말간에 이 부활절 휴전 72시간 이 휴전이 발효가 마무리되는 시점이 된다라고 하면 분명 러시아의 입장은 나올 수밖에 없고, 그렇다라고 본다면 분명 추정컨대 30일 휴전에 러시아 역시 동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트럼프 입장에서 보았을 때 지난번에 부활절 휴전을 연장시키지 못했던 게 하나의 데미지로 트럼프한테도 좀 남아있는 시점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번에 러시아도 명분이 이걸 거부할 만한 명분이 없다는 시점에서 30일 휴전에 동의한다? 그렇게 되면 트럼프 입장에서도 자기 어깨를 좀 들이밀어 넣을 수 있는 이 영향력을 과시할 수 있는 체계가 만들어진단 말이에요. 근데 반대로 러시아가 이번에도 거부하면 어때요? 정말 미국 입장에서는 뭐 트럼프 입장이라고 하는 게 좀 더 정확하겠죠. 불쾌할 수밖에 없는 그림이 나오는 겁니다. 왜냐? 두 차례나 러시아가 본인의 말을 듣지 않는 그림이 그려지니까. 그럼 그렇게 되면은 뭐 트럼프 입장에서 어떻게 해요? 우크라이나랑 광물협정도 체결했고 우크라이나는 자기 말을 고분고분 듣고 있는 입장에서 러시아에 대한 대외적인 압박을 수위를 더 강하게 내세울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러면 지금 원유 가격이 50달러 선까지 내려온 시점, 러시아는 더 좀 불안한 입지를 다질 수밖에 없고 그 그림을 푸틴 역시 원하지는 뭐 않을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주말 동안에 러시아가 좀 종합적으로 봤을 때 30일 휴전에 좀 동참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측면, 그 기대감으로 차주 월요일에는 재건으로 기대감이 좀 형성이 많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오늘 재건주들이 시초의 구간이 좀 많이 좀 잡힌 그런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는데, 뭐 지수도 약세를 보이고 테마주 흐름이 좀 워낙 격하다 보니까 뭐 윗꼬리로 좀 마무리된 모습이었지만, 오늘은 러시아가 혹시 모를 거부 가능성을 염두에 뒀을 때 재건 관련주들이 힘이 끝까지 받지 못했다라고 본다면 월요일은 한번 좀 노려볼 만한 자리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의견을 드리는 겁니다. 특히 지금 대동기어 같은 경우에 지금 차트 관점으로 본다라고 하더라도 전형적인 눌림목 자리죠. 네, 전형적인 눌림목 자리입니다. 지금 보시면 일단 바닥은 다졌죠. 지금 전 고점 라인을 지금 지지로 체크를 하고 나서 바닥은 다졌고요. 지금 1차 파동 나오고 2차 파동 나오면서 매물대 돌파하기 이전 지금 얇아진 구간이거든요. 여기가 상당히 중요한 자리입니다. 얇아진 구간을 돌파하기에 앞서서 지금 딱 눌림목 자리에 지금 자리를 잡으면서 종가상 주가가 조금 지금 정체된 모습을 보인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거는 두 가지죠. 두 가지. 어떤 거예요? 위로 튀거나 밑으로 매물대 밟고 저항을 받거나 둘 중 하나라는 겁니다. 그런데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좀 종합적으로 봤을 때 러시아 역시 30일 휴전을 동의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측면에서 본다면 이 위로 뻗을 거냐 아니면 매물대를 저항으로 인식하면서 차트를 깰 거냐라고 한다고 봤을 때 기본적으로 제가 볼 때는 위에 베팅을 하는 게 좀 더 확률 높은 수가 아닐까, 이렇게 좀 의견을 드리고 있는 거죠. 지금 장대양봉 이후에 지금 추세가 눌리면서 거래량까지 죽이면서 전형적인 눌림목 현상을 보여주고 있는 자리고요. 지금 매물대 돌파를 앞두고 있는 상태에서 요거를 저항으로 인식할 것이냐 돌파 구간으로 인식할 것이냐, 이 두 가지 갈림길이 있는데 확률적으로 본다면 앞서 시나리오를 정리드렸던 것처럼 위로 뻗을 가능성이 매우 높은 자리다, 이렇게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 같은 경우는 재건을 안 볼래 안 볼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뭐 위로 뻗든 밑으로 꺼지든 둘 중 하나는 선택해야 될 자리라고 보고 있고, 그 측면에서 봤을 때 최근에 대동기어 탄력이 상당히 좀 강하게 잡히는 모습이었기 때문에 뭐 대장주 흐름의 가능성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면서 오늘은 찬란한 토크 시간에서 대동기어와 재건 관련주로 한번 얘기를 풀어보았습니다. 뭐 상세한 대응이라던가 재건 관련해서는 제가 텔레그램 채널에도 좀 풀어놓은 내용들이 좀 많이 있기 때문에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 통해서 편안하게 들어오셔서 내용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얘기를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고 저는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이번 한 주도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저는 다음 주에 또 이 시간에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